예, 아크님은 구독자 욕심이 너무 없으죠. 예. 저 뭐 그렇죠. 뭐 구독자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저는 본론이 중요한 사람이 아니라 서론이 중요한 사람이에요. 서론이 있어야지 결론이 매듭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기승전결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로 내 작품을 하는 사람이고. 근데 이게 지금같이 본론의 시대에서는 잘 안 맞아요. 그걸 싫어하는 사람들도 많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내 구독자가 될까요? 저는 그분들은 제 구독자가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 내 구독자는 어떤 사람일까? 아, 이 새끼가 말은 진짜 더럽게 많은데 그래도 저놈이 갖고 있는 어떤 시각이랑 저놈이 갖고 있는 어떤 내용의 형태들이 틀리지는 않아. 그리고 상식적으로 가는 부분에 저런 부분도 필요하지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시는 분들이거든. 이런 분들이 연대에 들어가는 게 제가 가지고 있는 제 채널이라고 생각을 해요. 채널의 정체성. 근데 제가 100만이 갔는데 그분들이 전부 결론을 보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그럼 제 영상이 결론만 나와 있는 영상이어야 된다는 얘기잖아요. 바꿔서 얘기하면. 그러니까 제가 그거에 대해서 경계를 하는 거고 저는 초심을 생각해요. 제 초심은 이거예요. 전홍준 대표님이 그러니까 그것이 알고 싶다로 인해서 전홍준 대표님이 진짜 자살하실 것 같았거든. 그게 너무 두려웠거든. 끔찍했거든. 내가 저놈의 전문가들을 아는데 저놈의 전문가 작자들이 저 짓을 또 하고 있는 걸 내 눈앞에서 본 거거든. 그게 너무 열받았거든. 그래서 두서없이 막 얘기했잖아요. 30분 동안. 그게 이제 제가 이렇게 발언을 할 수 있는 어떤 계기를 마련한 거고. 그러니까 저는 제 초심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구독자님 관련해서 와서 보시는 분들 좋은데 제 것도 그래요. 제가 서론이 길어서 제 영상 안 보시는 것도 좋아요. 하지만 가끔씩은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 저 구독 안 해도 상관없으니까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 서론을 포함해서 기승전결이 필요하신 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리고 괜찮다 싶으면 구독해 주시고, 그리고 괜찮다고 싶으면 저를 응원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분들이 모여서 가는 채널이 될 거예요. 어떤 채널이 되는가가 중요한 거지 구독자가 뭐 많은 채널이 그게 중요하겠어요. 제가 앞으로 계속 해야 될 일인데 앞으로 저 작가 생활이랑 유튜브는 계속 할 거거든요. 그냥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